전국에서 수소 생산량이 가장 많은 울산은 수소 전기차 보급률도 전국 최고입니다. 그런데 수소 대부분이 원유에서 나오고 공급처도 한정적이어서 가격이 갈수록 비싸지고 있는데요. 청정 수소 생산과 공급처 다변화를 서둘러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울산의 한 수소 충전소. 최근 문을 연 최신 충전소지만 차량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수소 판매 가격이 울산에서 가장 비싼 일 킬로그램당 만 천팔백 원이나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만 이천 더블 가까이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수소차에 대해서 매력을 못 느끼고 있거든요. 뭐 수소차 어떠냐 어떠냐 묻지만은 지금 권해주고 싶은 마음 별로 없다고 봅니다.
울산의 다른 수소 충전소. 방문 차량이 하루 육칠십 대에서 사오십 대로 크게 줄었습니다. 수소 판매 가격을 기존 킬로그램당 팔천오백 원에서 구천칠백 원으로 십사 퍼센트나 인상한 이후부터입니다. 운전자들이 한 푼이라도 저렴한 충전소를 찾아 빠져나간 겁니다.
팔천오백 원하고 구천칠백 원하고 천이백 원 차이 같으면은 같은 지역이라면은 뭐 반경 삼, 사 킬로미터 같으면은 당연히 다른 데로 가야지.
이천십팔 년 수소 충전소 건립 초창기 판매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칠천 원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유가 상승 등으로 두 차례 가격이 인상돼 지금은 만 원 안팎이 됐습니다. 수소 대부분이 원유나 천연가스를 통해 생산되고 있기 때문에 유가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충전소에 수소를 공급하는 업체가 세 곳에 불과할 정도로 공급도 한정적이라 한번 올라간 가격이 다시 내려오는 일도 없습니다.
우리시 수소산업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수소 공급사의 지역권 내 공급 가격을 동일화해 줄 것을 요청 중이며 지속적으로 협의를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겉보기에는 국내 수소 시장을 선도하고 있지만 여전히 과거의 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울산의 수소 공급망. 외부 변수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청정수소 개발과 공급처 다변화가 더 시급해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영재입니다.